할렐루야! 유명해 인사합니다. 비가 오고 눈이 오나 광화문에서 나라를 위해 싸워주시는 전광훈 목사님과 애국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애국자 여러분 모두는 의인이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 복받을 자들이여 의인이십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미국을 대적한 나라들은 모두가 다 망했듯이 우리나라 애국가의 하나님이 부어서 우리나라 만세인 대한민국을 정권자 범법자들이 우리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음을 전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창피합니다. 다 같이 창피하다.
창피하다.
그만 내려와라.
내려와라.
끝장내라. 창피하다. 창피해. 해외를 갈 수가 없어요. 전 세계에서 가짜 대통령이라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창피해서 갈 수가 없어요.
맞습니다.
어서 이 약한 것들아, 이제 그만 내려와라. 불쌍한 인간들아, 그만 그쳐라. 너희의 망할 날은 얼마 남지 않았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으니 용서를 빌어라. 국민들께 용서를 빌고 이 나라 모든 국민들께 용서를 빌고 내려와서 저 너희 집으로 가서 10년 살든 20년 살든 거기 가서 살아라.
빌어.
살아라!
맞습니다. 살아라.
살아라!
살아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회개해야. 회개하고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빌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용서해 주었지만 그렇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망할 길만 있다.
맞습니다.
망한다. 끝장날 일 얼마 안 남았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찬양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큐!
큐! 박수 한번 쳐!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들마다 하나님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을 모르네. 하나님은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시사 우리를 살리시려 화목제로 오시었네. 우리들도 형제 사랑 화목하며 해보세. 아멘. 사랑 사랑 서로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하나님께 산제사드림일세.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는 율법의 완성이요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며 형제들을 미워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찌 사랑할 수 있나. 사랑하세 사랑하세 서로 사랑해보세. 아멘. 우리 모두 사랑하세. 아멘. 형제끼리 사랑하세. 사랑 사랑하세. 사랑하세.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사랑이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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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아멘.
아멘. 아멘.